과거의 유적, 어느 정도 새로운 것으로 복원하면 그것은 가짜일까요? 진짜일까요? 만약에 모든 것의 총합이 그 물건의 가치라면 부분이라도 조금만 바뀌어도 그것은 그것이 아닌 것이 되죠. 자, 이것을 영어로 와서 모든 것의 총합이 영어라면 그것은 완벽한 구조와 완벽한 발음, 완벽한 단어의 조합이어야 하죠. 자, 그렇게 역사적인 물건도 그러하듯이 영어 또한 과거의 유적이 과거의 선조의 숨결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끼는 것은 온전해서가 아니라 그 정신, 바로 그 이야기죠. 그 이야기를 알기 때문에 온전하지 않아도 우리는 온전하게 느껴지죠. 영어도 상대의 생각을 안다면 온전한 문장이 아니어도 단어가 몇 개 빠져도, 다시 말해 생략되어도, 대충 발음해도 우리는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잘못 표현한 것도 그 사람의 생각일 수 있어요. 당신이 편해서 그래. 당신이 알아서 이해해 줄 거라 믿어. 그래서 친구일수록 더 짧게 대충 말하게 되며 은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죠. 자, 이렇게 당신이 알아서 네가 알아서 생각해 라고 일부러 틀린 말로 또는 틀린 발음으로 표현하고 싶어집니다. 친근감의 표현인 거죠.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언어도. 자, 언어는 그렇게 온전하지 않은 모습으로, 뭔가 부정확한 모습으로 상대에게 너가 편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I'm going to를 I'm gonna라고 하는 것도, I want to를 wanna라고 하는 것도 당신이 편하다는 얘기죠. 그러한 영어인 언어를 정답이 있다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불변의 유토피아라는 엄격한 틀에 갇혀서 매일 암기하고 학습하며 엉덩이로 공부한다는 이상한 표현이 나오는 것이죠. 자, 영어는 언어입니다. 그것도 변화하고 불완전합니다. 그 불안한 점도 사실은 표현의 일환이죠. 영어의 발음의 변화도 다양함도 느껴야 합니다. 정확한 분석과 암기로 학습해서는 안 되는 이야기가 여기에 속하죠. 자, 유적이란 무엇일까에 관한 철학적 담론입니다. 자, Theseus라는 was a great hero, 위대한 영웅이 있었습니다. The people Athens, 아테네 사람들에겐 when he returned home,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after war, 전쟁 후에 the ship had carried him, 자, 그를 그의 병사를 옮겨왔던 그의 배가 so treasured, 너무나 소중해서 townspeople, 도시 사람들은 preserved it, 그것을 보존합니다. Years, years, 수년 동안. 그리고 replacing old rotten plank, 늙고 낡고 그리고 낡은 늙고 낡은 plank, 널판지를 new pieces wood, 새로운 판지로 나무로 교체를 합니다. Question, 여기서 질문은 Plutarch asked philosopher. 플루타크라는 사람은 철학자들에게 물어본 질문은 바로 is this, 이것입니다. Is the repaired ship? 자, 저렇게 수리된 배가 여전히 same ship, 똑같은 배인가? Theseus가 had sailed, 항해했던. Removing one plank, 하나의 플랭크를 제거하고 replacing, 그것을 교체한다는 것은 might not, 아마도 make a difference, 뭐 그렇게 차이를 만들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that 그것이 여전히 true once all the plank, 모든 널판지가 had replaced, 교체가 된다면 어떨까? 그것도 여전히 진실일까? Some philosophers argue that, 일부 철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The ship must be sum. 배라는 것은, 그 배라는 것은 its all part, 모든 부품의 총합이다 라고. 그러나 if it is true, 이것이 사실이라면 ship got pushed around, 여기저기 떠밀려 왔던 배, during journey, 여행하는 동안에, 그리고 lost some small pieces, 조그마한 부품들을 잃어버렸던 배라면 it would already, 이미 have stopped ship, 티시어스의 배가 되는 게 이미 멈춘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죠? 실제 그 배는 여기저기 떠밀리면서 여행을 해왔단 말이에요. 분명 어떠한 조그만 부품들은 떨어져 나갔을 겁니다. 그랬을 때 그게 그러면 이미 벌써 그 배는 티시어스 배가 아닌 거잖아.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티시어스 배죠. 일부가 빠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문화재를 보존한다는 것은 그대로 간직하는 것도 되지만 어느 정도 수리를 해가면서 하는 것도 이 보존은 유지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모든 것은 수리해 가면서 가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 영어에 관한 이야기도 동일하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떠한 언어든 간에 계속 변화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변화하는 게 모든 생물, 모든 생물체, 모든 물건 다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변하지 않는 것이 존재한다는 유토피아적 생각은 위험합니다. 그게 바로 뭐죠? 문법을 배워서 영어를 배우겠다는 건 뭔가 규칙이 있고 이 규칙이 완벽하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아니거든요. 그것만 기억하시고, 또 하나 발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발음에 뭔가 완벽한 뭐가 있을 것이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므로 발음을 배운다는 것은 한번 여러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왜 listening이 중요할까요? Listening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발음을 배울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listening을 통해서 발음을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listening을 잘하면 발음이 어느 정도 수정이 가능하겠는가? 그렇죠. 100%는 아니어도 수정이 가능할 수밖에 없는 게 구별하기 때문에 이 perception이라고 하죠. 이 지각 능력이 결국에 발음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listening은 반드시 speaking의 전제 조건이다. Listening만 잘해도 speaking은 거저 먹는다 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